또다시 티어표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엔 피씨 멀티 기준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우선 가장 궁금해 하실 캐릭 먼저 해볼까요? 니시카와 일 tier입니다. 엥? 니시카와가 최고 tier가 아니라고요? 그렇습니다. 이건 니시카와가 구리다는 것이 아니라 부수랄 괴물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니시카와도 굉장히 사기적인 캐릭이고요. 다른 캐릭들에 비해 압도적인 성능이긴 합니다. 난이도가 어렵다는 게 그나마 단점? 그 다음은 재현이네요. 재현이는 삼 tier입니다. 근데 얘는 손을 진짜 많이 타서 잘 쓰면 이 tier 최상위까지 가능한 그런 캐릭입니다. 반대로 잘 못쓰면 오 tier까지 내려가는 고점, 저점의 폭이 가장 큰 캐릭입니다. 그 다음은 희성이 이 tier입니다. 서브가 진짜 예술인 캐릭입니다. 능력도 굉장히 쓸만하고요. 다만 니시카와 오아시스에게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설화는 이 tier 최상위인데요. 이건 설화 스킬 기습의 hidden passive 때문입니다. 바로 모든 블로킹을 무시하는 능력인데요. 그래서 가불기 이지선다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일 tier까지도 고민해본 캐릭이고 그래도 대응이 가능한 수준이라 이 tier에 뒀습니다. 상현 사 tier입니다. 깡stat은 쓸만한데 능력이 넘어지지 않기입니다. 진짜로 그래도 에이플보다는 훨씬 좋다. 쓸만한 캐릭이긴 하고요. 그 다음은 오아시스인데요. 유일신 tier입니다. 얜 진짜 할 얘기가 많은데 얜 그냥 another level입니다. 혼자 최상위 tier 스킬 두 개의 상위 tier 스킬 한 개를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. 그냥 혼자 보법이 다릅니다. 심지어 버그마저 사기에 에이아이마저 사기. 마지막은 영섭이네요. 영섭이는 이 tier 최상위입니다. 얘는 약간 고인물 장난감이요. 고인물 스킬 쓰기 가장 좋은 캐릭터. 근데 사실 이 tier표를 제대로 하려면 등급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. 바로 유일신 등급 밑에 넘사벽 등급. 이 정도로 오아시스는 사기입니다. 넘사벽을 추가해주면 완성이네요. 이번 tier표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 혹시나 멀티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창에 링크를 타고 멀티 가이드 영상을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